계명대학교 컴퓨터공학과 고병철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특허의 제목은 캐스케이드 회귀 포레스트의 단순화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 효율적인 눈동자 추적 방법 및 장치입니다. 눈동자 추적 기술은 사람의 양안의 눈동자 움직임을 기반으로 사람의 시선 위치를 추적하는 기술이며 다양한 device와 함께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예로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에서 이러한 눈동자 추적 기술은 사용자와 device의 상호작용을 위한 핵심 기술로 급성하고 있으며, 일상생활에서도 다양한 device에서 특정 컨트롤 없이 편리한 제어를 위한 유아이 기술로서 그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율자동차 시장에서 운전자의 부주의한 행동이나 졸음사항을 사전에 감지할 수 있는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을 위한 요소 기술로 사용될 수 있으며, 홍채 인식을 위한 생체 측정 분야, 소비자의 관심도 파악 및 마케팅 분석을 위한 광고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최근 눈동자 추적 기술의 대부분은 카메라 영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영상 내에서 홍채 또는 눈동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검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사람의 눈동자 시선을 추적하게 됩니다. 특히 최근에 눈동자 추적 기술은 딥러닝 알고리즘과 접목돼서 그 성능이 계속 발전되고 있습니다. 종래의 deep neural network 기반의 눈동자 추적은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나 하이퍼 매개 변수가 너무 많고 블랙박스 학습에 의존하면서 계산 비용이 많이 들며 방대한 양의 학습 데이터가 요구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소모가 크기 때문에 모바일 기기 등 배터리 효율성이 중요한 기기에서는 적용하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종래의 디엔엔 기반 눈동자 추적 기술의 단점을 극복하고 에너지 효율적인 눈동자 추적 방법 및 장치의 개발이 매우 필요한 실정입니다. 본 발명은 기존에 제안된 방법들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제안된 것으로 복수의 회귀 forest를 사용해 cascade 방식의 multi-layer로 구성됩니다. 전체적인 시스템 구성도에서 보듯이 coarse to fine 방식으로 동적 위치에 대해 학습된 초기 씨씨디알에프, 즉 Cascade Coarse to Fine Regression Forest의 특징 중요도 기반의 규칙 기여도에 따른 규칙 증류라는, 즉 Rule Distillation이라는 알고리즘을 적용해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생성합니다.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이용해 이미지로부터 눈동자의 위치를 예측함으로써 불필요한 규칙을 제거하고, 이를 통해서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매개변수의 개수와 연산량을 줄이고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발명은 캐스케이드 회귀 forest의 단순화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 효율적인 눈동자 추적 방법 및 장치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본 발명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눈동자 추적 방법으로서 복수의 회귀 forest를 사용해 cascade 방식의 multi-layer로 구성되며 coarse to fine 방식으로 눈동자 위치에 대해 학습된 초기 씨씨디알에프를 생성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다음으로 생성된 씨씨디알에프의 특징 중요도 기반의 규칙 기여도에 따른 규칙 증류, 즉 rule distillation을 적용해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생성합니다. 어, 이 단계에서는 초기 씨씨디알에프를 구성하는 트리 root node부터 leaf node까지의 경로인 규칙에 대해서 각 규칙 및 각 노드의 특징 중요도를 계산을 하고 계산된 규칙 기여도에 따라 규칙을 아, 재정립하게 됩니다. 규칙 증류율에 따라서 불필요한 규칙을 제거함으로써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생성하는 규칙 증류 모듈을 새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이용해 이미지로부터 눈동자 위치를 예측합니다. 어, 예측부에서 예측된 눈동자 위치와 잡음을 보관해서 복수의 눈동자 위치를 생성하고 매칭 함수를 사용해 복수의 눈입자 위치와 이전 프레임의 눈동자 위치 사이의 매칭 점수를 산출합니다. 그런 뒤에 가장 높은 매칭 점수가 산출된 눈동자 위치로 눈 위치를 재배열하게 됩니다. 어, 이제 본 발명에서 제안하는 경량화된 눈동자 추적 방법에 대한 데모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압축 없이 지피유를 사용하지 않고 씨피유만으로 알고리즘을 돌려보았을 때의 결과입니다. 어, 씨피유만 사용해도 정확하게 눈동자 추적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규칙 증류를 통해 제안하는 씨씨디알에프에서 오십 퍼센트의 룰을 제거한 경량화 버전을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아, 보시는 것과 같이 눈동자 검출에서 오차는 크지 않지만 검출 속도가 향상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구십 퍼센트의 룰을 제거해서 십 퍼센트만 남은 룰로 구성된 알고리즘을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오차는 약간 발생했지만 검출 속도가 매우 빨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기존의 딥러닝 모델 중 많이 사용되는 아, MobileNet 브이쓰리와 브이지지 십육에 대해서 속도 및 정확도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아, 두 딥러닝 모델은 모두 지피유로 동작시켜야만 하기 때문에 어, 시스템에서 제약이 있습니다. 결과에 보듯이 딥러닝 기반의 방법과 제안화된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 간의 성능 차이가 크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가지 방법들에 대해 에너지 소모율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세 개의 딥러닝 모델에 비해 제안하는 방법의 에너지 소모율이 현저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 발명에서 제안하는 눈동자 추적 방법 및 장치를 사용하게 되면 경량화된 씨씨디알에프를 이용해 어, 이미지로부터 눈동자 위치를 예측함으로써 불필요한 규칙 제거를 통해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매개 변수의 개수와 연산량을 줄이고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캐스케이드 회귀 forest 단순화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 효율적인 눈동자 추적 방법 및 장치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